지나간 그 여름 바닷가에서 꿈처럼 눈부신 그널 만났지. 믿을 수가 없어 아름다운 그녀, 내겐 너무 행운이었어.
안녕하세요. 매일신문 김민정입니다. 여자들은 언제 어디서나 예뻐 보이고 싶고 또 남들보다 더 돋보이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오늘 메이크업에는 수203 뷰티 서비스 아카데미의 황인조 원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용산 뷰티 아카데미의 황희조입니다.
네, 오늘 보여주실 메이크업은 어떤 메이크업인가요?
오늘 메이크업의 특징은 바캉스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인데요. 특히나 무더운 여름철이니까 아무래도 선에서 좀 피부를 보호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좀 남들보다 돋보이게 아름다워지려면 눈매를 좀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바캉스 메이크업에서 가장 킥 포인트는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외부에서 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피부를 굉장히 노화시키기 때문에 피부를 가장 완벽하게 차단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나 또 너무 더워 보이는 메이크업들은 사람들 더 더워 보이기 때문에 깔끔하면서도 돋보이는 메이크업이 오늘 중요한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제가 오늘 모델로 나서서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처음에 제일 중요한 게 서머 메이크업은 특히나 자외선이 너무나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피부를 먼저 완벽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이 제일 중요한데, 여러 가지 제품을 덕지덕지 바르시면 메이크업 하시고 난 뒤에 메이크업이 많이 떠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량을 해서 여러 번 꼼꼼히 바른 제품이고요. 선 제품이 표현되는 제품이 많기 때문에 꼼꼼하게 고르셔서 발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피부 표현해서 메이크업 베이스 제품을 도포할게요. 지금 제가 파운데이션 할 건데요. 요즘 나오는 제품 중에서 파운데이션이랑 선 차단 채소가 같이 포함되는 제품이 있길래 제가 이 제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하고 선크림을 하고 하시면 아무래도 피부 표현이 두껍게 나오기 때문에 우선 제가 이 타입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색상은 두 가지 타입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바캉스지만 내가 얼굴이 작아 보이는 게 좀 트렌드고 연예인처럼 예뻐 보이는 게 트렌드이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색깔을 믹싱했을 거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살짝 튀어나오는 삼각존, 이마는 좀 둥글러 주시는 게 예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내가 다른 친구들보다 사진을 찍을 때 아무래도 포토 촬영을 많이 하실 거니까 포토 촬영을 하시기 좋게요. 그래서 주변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이게 만약에 21호라면 지금 사이드 턱 쪽에 하는 색상은 23호 색상 정도로 한 톤 정도 색상이 차이가 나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오히려 도드라져 버리면 안 하면 못하니까요. 한 톤 정도 차이로 해서 제가 일단 베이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름철 파운데이션은 특히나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땀도 많이 나고 또 누구나 피지 분비량이 좀 많아져요. 그래서 모공도 많이 넓어지고 하기 때문에 소량을 꼼꼼히 한 번에 많이 바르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소량을 꼼꼼히 천천히 두들기면서 발라주셔서 제 피부랑 흡착시켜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턱 부분은 목이랑 같이 연결될 수 있게끔, 목만 어둡고 턱이 하얘버리면 오히려 얼굴이 인형 같은 얼굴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목이랑 같이 연결시켜 주실 수 있게끔. 특히 코 부분에는 피지 분비량이 많기 때문에 메이크업이 많이 떠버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저희가 또 섀도우를 올릴 건데, 섀도우가 우리 평상시에 메이크업보다는 섀도우를 좀 얇게 올리기 때문에 눈두덩이의 자외선으로 차단을 좀 차단시켜주기 위해서 눈두덩이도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굉장히 예쁘신 얼굴인데 이제 얼굴 입체감을 조금만 더 표현하기 위해 요즘 동그랗게 나온 이마가 유행이라서 코하고 다시 한번 하이라이트 역할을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발라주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우리 그 파우더나 이런 트윈 케이크 타입이나 가루로 된 파우더 타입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메이크업을 지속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바르시기 전에 한 번 더 피부 표현을 한번 확인하시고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파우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그 트렌드 메이크업이 매트한 메이크업이 아니라 건강한 피부를 보여주는 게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파우더는 사용을 조금 딱 보정만 시켜줄 만큼 소량으로 눌러주신다고 생각하시고요. 가루 날림이 싫으신 분들 계시죠? 나 가루 날려서 파우더 쓰고 나면 얼굴이 너무 많이 부해 보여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압축된 파우더가 있습니다. 압축된 파우더를 브러쉬를 가지고요. 브러쉬 전체로 골고루 전체를 브러쉬에 바르셔서요. 자, 바깥쪽부터 한번 쓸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썹을 그려주시기 전에는요, 일단 눈썹에 나 있는 모 방향을 일정하게 빗어주시고요. 오늘 또 저희가 섀도우를 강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눈썹을 너무 정정당하게 그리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는 게 메이크업이 훨씬 더 세련돼 보일 것 같습니다. 눈썹을 그려주실 때는요, 이렇게 조금 좀 일자로 된 브러쉬로 해서 없는 부위를 한 올 한 올 심어주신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멀리서 보면 내 눈썹처럼 자연스럽게 보이실 겁니다. 펜슬 타입이 쓰시기도 편하고요. 또 바캉스에서 가장 많은 게 워터프루프 타입이라서 땀이나 물이나 지워지지 않고요. 물에 들어가셔도 망가지는 눈이 아니라 또렷하게 눈매가 남아있기 때문에 시원해 보이면서 쉽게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벌써 한쪽 눈이 굉장히 예뻐지셨는데요. <laughs> 속눈썹을 붙이실 때는요, 집에서 붙이기 좋으실 때도 잘라서 붙이시면 통으로 붙이는 것보다 붙이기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글루는 조금 마르기 직전에 가장 잘 붙으니까 살짝 좀 말리시고요. 자, 눈꼬리부터 붙이겠습니다. 눈꼬리. 아이 메이크업 끝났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마무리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메이크업 하는 동안 피부가 또 본인의 피지랑 또 나와서 좀 뽀송뽀송하게 보이기 위해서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예, 너무 많은 양을 발라주시면요, 얼굴이 너무 매트해 보이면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파우더 사용은 소량만 해서 정말 필요한 부위만. 자, 치크를 가장 예쁘게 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민정씨, 미스코리아 웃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아니면 위스키 했을 때 튀어나오는 부분, 요 부위 준비해서 살짝 바깥쪽으로 쓸어내 주시면 됩니다. 위스키 해주세요. <laughs> 립을 너무 장영하게 바르면 좀 재미가 없어요. 지금 아이샤도우 메이크업이 강하기 때문에 메이크업은 one point 메이크업이라 얘기를 하거든요. 눈에 강조하시면 눈만 강조하시고요. 립에 강조하시면 립만 강조하셔야 되는데 둘 다 강조하시게 되면 메이크업이 너무 언밸런스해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섀도우를 강조하기 때문에 립은 살짝 혈색만 부여하게. 자, 에 한번 해주시겠어요? 에. 굳이 립스틱이 없으실 때는 가지고 계시는 좀 짙은 섀도우로 입술 안쪽에서 해서 바깥쪽으로 살짝. 네, 오늘 바캉스 서머 룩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이크업의 특징이 눈매에 포인트를 줘서 시원한 느낌을 보이게 많이 만들었고요. 그래서 눈매가 강조되기 때문에 립이라든지 다른 부분을 눈매를 강조되게끔 베이스 정도로 연하게 깔아주었습니다. 근데 바캉스 메이크업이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갔을 때 아무래도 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사진에서 포토에서 좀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치크에서 얼굴 윤곽을 좀 살렸고요. 전반적으로 좀 오늘 시원해 보이는 one point 메이크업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가셨을 때 바캉스 메이크업 하실 때 이렇게 시중에 나오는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밤 제품으로 좀 날씬해 보이고자 하시는 부분에 이렇게 좀 발라주시면 아, 내가 다이어트를 미처 하지 못했을 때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좀 볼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